안녕하세요. 의사 없이도 가능한 건강관리 제로닥터스 한의사 서용락입니다. 최근 만성질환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건강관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로닥터스 채널은 의사 없이도 가능한 생활 속에서의 적극적인 건강관리를 목표로 만들어졌습니다. 제로닥터스 채널을 통해 유익한 건강정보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슴이 화끈거리고 뜨거운 게 가슴 아래에서 위로 치밀어 오르는 듯한 증상이 있는 분들, 신물이나 쓴물이 올라오는 것 같은 증상을 겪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역류성 식도염인데요. 가슴 쓰림이나 위산 역류 같은 전형적인 증상 외에도 심장이 잘못됐나 싶을 정도로 가슴이 뻐근하고 아픈 흉통, 아무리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기침, 목에 뭔가 걸린 느낌이 나서 기침을 하면서 뱉으려고 해도 안 뱉어지고 삼키려고 해도 삼켜지지 않는 목 이물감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병원에서 내시경 검사를 하고 약을 처방받아서 먹으면 좀 낫는 것 같은데 또 약을 안 먹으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보통 역류성 식도염에는 프로톤 펌프 억제제라는 약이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 약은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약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경우에는 위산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근본적으로 위와 식도 경계 부위 하부 식도 괄약근의 조절 기능이나 위의 운동성이 중요한데, 프로톤 펌프 억제제의 경우에는 이걸 치료하는 약은 아니기 때문에 재발이 많은 것입니다. 프로톤 펌프 억제제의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무기질 흡수 장애가 있는데요. 칼슘 흡수를 방해해서 골밀도를 감소시키고 골반골절의 위험도를 증가시킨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1년 이상 복용할 경우에는 위용종이 4배 이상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고요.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계 질환, 급성 및 만성 신장질환, 폐렴, 파킨슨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도 있기 때문에 고령자일수록 프로톤 펌프 억제제의 장기적인 복용보다는 적극적인 생활관리와 한의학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생활습관 대부분 많이 아실 텐데요. 첫 번째, 급하게 먹지 않고 과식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기입니다. 두 번째, 담배, 커피, 술, 탄산음료, 매운 음식은 먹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살이 좀 찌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중 감량, 그리고 유산소 운동, 이 정도 내용은 다들 아실 텐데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식후 3시간 동안은 바로 눕지 않는 생활 습관인데요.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이 부분을 지키게 했더니 증상이 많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은 식후 3시간 동안은 절대 눕지 마세요. 다음으로 한의학에서는 역류성 식도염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어떤 약재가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역류성 식도염이 담음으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보는데요. 이 담음이라는 것은 쉽게 설명하면은 우리 몸에 문제가 있을 때 생기는 나쁜 노폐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담음이 폐에 있으면 가래, 기침, 천식이 되고, 담음이 심장을 막으면 정신이 혼란해지거나 가슴이 답답해지고 두근두근하고, 담음이 위장에 고이게 되면 꼬르륵 하는 진수음이 생기고 오심이나 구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이나 끄 하고 가스를 뱉는 트림도 모두 담음에 의한 것인데요. 이 담음을 치료하는데 첫 번째로 생각하는 약초가 바로 반하입니다. 동의보감에도 담음을 없애려면 반드시 반하를 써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에 대표적으로 처방하는 한약이 바로 반하를 많이 써서 처방 이름에 반하를 내세운 반하사심탕입니다. 동의보감에는 반하사심탕을 명치 밑이 막힌 것 같으면서 식욕이 부진하고 속이 메슥거리거나 토하며 배가 끓고 물소리가 나며 설사하는 데 쓴다고 하였는데요. 명치 아래가 막혀서 답답함을 느끼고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거나 신물이 올라오는 분들에게 반하사심탕을 처방합니다. 반하사심탕은 숙취해소 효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술을 마신 뒤에 속이 울렁거리고 미식거릴 때, 물만 마셔도 막 바로 토하고 이럴 때 특히 좋습니다. 하지만 반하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임신금기약 중에 하나이며 그 자체로 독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복용에 꼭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꼭 한의사와 정확한 체질을 상담하시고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하사심탕을 더 자세히 안내받고 싶은 분은 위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역류성 식도염 외에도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척추관절 질환 등등 여러 만성질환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면 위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제로닥터스 20명의 의료진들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의사 없이도 가능한 건강관리 제로닥터스 한의사 서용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